세상을 얻으려면 하나님의 마음부터 얻자. 우리가 성도들이 시험당하고 고통당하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제일 먼저 영적 전쟁이 있어요. 영적 전쟁은 늘 설교해드리지만은 하나님과 사단과 우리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사단은 하나님을 대적을 못하니까 우리를 대적해요. 또 우리 또한 사단을 대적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예수님의 권세를 의지해야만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럼 시마다 때마다 사단이 공격해오는 것이 시험이고, 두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와요. 거의 대부분 다 힘이 든 것보다 관계 속에서 힘들어서 시험 들고 실족하는 성도가 참 많이 있어요. 또 세 번째가 세상의 조건과 환경이에요. 세상에 우리에게 시험하고 넘어뜨려요, 여러분요. 그런데 이 세상이 어렵게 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 오늘 아침 설교 말씀드렸을 거예요. 아무리 건장하고 아무리 통치를 잘하는 다윗일지라도 사단이 시험하는데 시험이 오는 조건 두 가지가 욕심과 두려움이에요. 한번 시험, 욕심과 두려움이다. 이 두려움과 욕심 때문에 우리가 시험이 오고 환난이 오고 고통을 당할 때가 많이 있어요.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요. 우리는 세상에 대한 욕심이 많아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세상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않아요. 세상은 거대해요. 아주 화려해요. 여러분들 유혹해요. 물질 만능주의다 보니까 물질이 최고예요, 여러분요. 세상은 매력적이고 또 갖고자 하는 욕망도 강해요. 왜? 욕심이 있으니까. 다윗도 그랬거든요. 병사가 그렇게 많은데도 하나님 말씀 듣지 아니하고 인구조사를 해요, 여러분요. 100만 명이 더 많게 하려고. 이 욕심이거든요. 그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욕심도 있는 반면에 또 하나님의 성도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하는 두려움도 있어요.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 살면 망할 수도 있는데, 내가 이렇게 하면 실패할 수도 있는데 하는 두려움도 있어요. 이 두려움도 있는 반면에 그러나 세상에 이겨나기 허락지가 않거든요. 저 세상의 저울에 내 몸을 고깃덩어리 같이 달고 얼마짜리가 되는 이 시대가 이 시대여러분요. 그럼 비록 세상이 이럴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돼요, 여러분요. 세상에 저 물질의 뿌리를 두고 있을지라도 연봉이 얼마고 연봉이 얼마고 그 연봉 따라가는 그분들도 있지만 우리는 최소한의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확실히 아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래요. 세상을 확실히 이겼던 분 한 분이 누구예요? 솔로몬이에요, 여러분요. 솔로몬이 어떻게 세상을 이겼느냐 보니까 이것을 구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무엇을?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그랬어요. 한번 해보세요. 주의 마음에 든지라. 요 마음이라는 단어는 아인 그래. 히브리 말로 아인. 그럼 뭐야? 눈이에요. 눈.
그러니까 눈에 또 마음에 든지라. 마음이 눈이란 말이야. 마음에 눈에 든지라. 눈에 보시기 좋았다는 거야. 여기서 든지라는 야타부에서 좋게 여기다는 거야. 좋게 여기다. 다른 것보다 더 낫게 여기다 이런 뜻도 있고, 또 내면적에 뛰어난 그런 어떤 감각도 있다 하지만 아주 흡족하게 평안하게. 그럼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 좋았는데 어떻게 아주 흡족하고 평안하게. 쉽게 말해서 솔로몬은 기도 한번 잘 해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미소를 지면서 끄덕끄덕 했다는 거예요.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이 고개를 끄덕끄덕 할 수 있도록 기도하자. 이런 기도자가 됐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얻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하나님도 그거예요. 솔로몬이 기도했는데 맞아, 내가 잘 선택했지 하고 끄덕끄덕 해주신 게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여러분요. 어떤 기도를 했느냐 하면은요, 여기서 굉장히 키워드가 들어있어요. 솔로몬의 기도는 하나님 뭐 주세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부터 기도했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아버지, 자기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행하였으므로 그랬어요. 이것은 무슨 말씀을 하냐면은 열왕기하 7장 13절 12절 이쪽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단 말이야. 열심히 목동이 왕이 돼서 그 많은 고통 십광야를 다 다니면서 훈련받고 기브온에서 7년을 받고 이제 왕궁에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감회가 놀랍잖아요. 저 목동이 아들 중에 아들 죽도 못한 여덟째 말째가 왕이 됐을 때 아버지, 제가 아버지 앞에 무엇을 하리까? 제가 성전을 지으면 어떻겠습니까? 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 했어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한번 해봅시다. 내 마음에 합한 자다. 합한 자는 좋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 퍼포즈랑 다윗이 했던 그 목적이랑 같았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의 삶에 다윗과 같이 목적이 합할 때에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는데 어떤 선물을 주셨느냐? 사무엘하 7장 13절에 보니까 네 위를, 왕 위를 영원토록 견고하게 하리라 했어요. 한번 해봅시다. 내 위를 영원토록 견고하게 하리라. 네 위를, 네 자리를 영원토록 견고하게 다윗의 후손들에게 그 왕자리를 허락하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요. 그런데 솔로몬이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이르되 감사 기도하는 거예요. 주의 종 아버지가 성실과 공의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 행하였으므로 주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아버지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또 주께서 그를 위하여 큰 한상 주사 오늘같이 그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누구부터 찬양해요? 하나님이 저 아버지 다윗에게 행한 일부터 감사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오늘은 감격이잖아. 아침부터 시간부터요. 시간 시간 감격이잖아요. 은혜가 넘쳐나고 찬양이 넘쳐나고 기도가 넘쳐나고 말씀이 넘쳐나고 얼마나 감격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감격해서 기도하는 거야. 내가 왕 돼서 좋습니다가 아니라 저 아버지로 말미암아 다윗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어요? 아버지가 한 그 은혜를 베푸셨고 또 지금도 은혜 베푸셨고 그 약속대로 이 왕자리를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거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들 이런 기도자가 되셔야 돼요, 여러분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한번 해봅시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 고백이 돼야 돼요. 저 목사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야. 한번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게 매일 기도 제목이 돼야 돼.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게 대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솔로몬은 여러분 왕인데도 불구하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을 요걸 뭐라 그러냐면 여러분요, 아버지 주께서 아도나이 하나님의 주인이고 나는 종이라는 거예요. 왕인데 여러분요. 왕이 종이 아버지 다윗을 대신에 왕이 되었사오니 감사되는 거예요. 그런데 종은 작은 아이라. 그래서 종은 작은 아이라. 솔로몬이 스스로 자기는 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뭐라고 기도하냐? 작은 아이라. 작은 카톤에서 무슨 뜻인가? 어리다 뜻인데 권위가 아직 없어서 필요한 자리에 앉을 수 없습니다. 이 뜻이에요, 여러분요. 소의 겸손함으로 아버지 나는 너무 어려서 또 아직 권위가 없어서 이 자리에서 앉을 자격이 없는 접니다. 이 뜻이에요, 여러분요. 그런데 어린 아이라, 아이라는 것은 갓난 아이라는 거예요. 아버지 앞에서 아주 작은 아이의 모습으로 온 거예요. 우리 아침 시간에 역대상 21장 배웠죠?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욕심부리다가 시험이 왔어요. 어떻게 하나님께 말씀하시니까 즉시로 어떻게 해요? 즉시로 딱 됐잖아요. 딱 엎드리잖아요. 요런 심령이 돼. 그러니까 솔로몬도 아버지를 보았는지 즉시로 엎드려서 뭐라 그래요? 나는 아주 작은 자리라는 거야. 하나님 이 왕자리에 앉을 수 없는 자격 없는 아주 작은 어린아이, 아주 겸손의 극치가 작은 아이라는 거예요. 한번 겸손하자. 겸손 정도가 아니라 아주 극치로 낮아지는 거예요, 여러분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미소 지으시면서 흡족하게 어떻게? 내 마음에 든지라는 거야. 한번 내 마음에 든지라. 요 든지라. 하나님의 마음에 드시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기뻐하시고 아버지께서 사인해 주시면 세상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요 기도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세상에 이길 힘을 다 주셨어요, 여러분요. 그런 다음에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그랬어요. 한번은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출입이라는 것은 여러분 이렇게 문을 왔다 갔다 하는 뜻이 아니라 자신의 임무를 아직 감당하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요.
왕인데 왕좌에 앉아서 제가 왕 통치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누구 도와달라는 거예요? 전적인 하나님의 요청인 거예요. 아버지가 통치해 주셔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요. 그래서 우리가 바라크 하면요 복이라 했잖아요. 복은 뭐예요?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누가? 하나님의 간섭을 요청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바라크. 그럼 하나님의 간섭을 요청하는 거예요. 아버지 내 삶에 개입해 주세요. 하나님 내 삶에 간섭해 주세요. 내 삶을 다스려 주세요. 이 소리예요, 여러분요. 나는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아버지 개입하시고 통치하시고 간섭해 주셔야만 내가 이 왕자리에서 왕의 소임을 다할 수 있습니다. 이 기도예요, 여러분요. 솔로몬의 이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해서 하나님이 끄덕끄덕 그래 그래 이렇게 하나님의 사인을 받을 수 있는 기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그런 기도자가 되시길 바래요. 왕께 택하신 백성 가운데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 택하신 백성, 아브라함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자녀가, 믿음의 자녀가 어떻게 많다 그랬어요? 셀 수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왕께 택하신 백성 가운데 그들은 큰 백성이라 했어요. 그럼 출애굽 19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뭐라 그랬어요? 출애굽한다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소유라 그랬어요. 여기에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들은 큰 소유라, 소유, 큰 백성, 세귤라란 말이야. 세귤라는 뭐예요? 하나님 보물 1호라는 거예요. 한번 나는 하나님의 보물 1호다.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보물 1호 그들이라는 거야. 내가 통치할 대상, 내가 다스릴 대상이 저 유대인들의 우리나라 같이 대통령의 국민 정도가 아니라 솔로몬 어떻게 기도해요? 저 백성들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장 귀하게 여기는 보물 1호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 백성을 내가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면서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그랬어요. 한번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이걸 셀 수 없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창세기 우리가 배웠죠, 여러분요. 창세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나타나셔서 뭐라 그랬어요? 창세기 13장 6절 말씀 보면 땅의 티끌과 같이 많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많다 그랬어요. 또 창세기 15장 5절에 하늘의 무별과 같이 많다 그랬어요. 왜? 음성은 들었는데 환경은 안 바뀌니까 아브라함도 두려워하고 뭐야? 자꾸 흔들려 안 흔들려? 흔들릴 적마다 하나님께서 저 하늘의 물결같이 많을 것이라 그랬어요. 또 창세기 22장 10절에 셀 수 없는 많은 후손 그랬어요. 근데 이 솔로몬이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야. 당신의 백성은 하나님의 소유, 보물 이룬데 이 백성의 수요가 셀 수 없이 많다는 거야. 하늘의 물결같이 티끌같이 셀 수 없어도 많이 있는데 하나님 어떻게 내가 이걸 다스려 좋겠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럼 솔로몬의 기도가 나 왕으로 잘하게 해달라 기도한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자기 사명감 다 기도하는 거예요. 이 당시에 왕의 소임은 뭐예요? 전쟁이 났을 때 백성들을 싸워서 이겨서 지켜주는 거예요. 다윗과 골리앗같이 전쟁이 나면 다윗같이 나가 탁탁 싸워서 이뤄줘야 돼요. 근데 솔로몬은요, 아버지가 다 전쟁이 이겨놨기 때문에 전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전쟁도 되지만 더 중요한 건 두 가지 소임인데 또 말씀을 정확히 알아서 율법으로 재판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왕의 소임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지금 뭐를 구한 거 없어요. 하나님, 나 이렇게 어린아이인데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이 크게 하나님의 보물 같은 이 백성들, 보물 이룬 백성들을 내가 어떻게 잘 다스리고 재판을 잘할 수 있게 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놀랄까 안 놀랄까? 고개 끄덕하는 사인 정도가 아니라 감탄을 하는 거야. 맞다, 내가 잘 뽑았다 이거 여러분요. 그럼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여러분 택하셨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사인 정도가 아니라 감탄할 정도로 기도를 해야 돼, 안 해야 돼? 이런 기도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이 기도를 통해서 내가 다른 걸 구한 것이 아니라 뭘 구한 거예요? 아버지가 주신 사명 잘 감당하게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뭐 줄게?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뭐 줄게? 여러분이 물으시는 거예요. 뭐 줄게? 여러분, 아버지가 뭐 줄게 할 수 있는 기도자가 돼야 되고, 아버지가 뭐 줄까 하고 찾는 예배자가 되셔야 되더군요. 내가 늘 말씀드려, 샬롬이라는 것은 어린아이가 저 세상에 나가서 학원 다니고 유치원 갔다 와고 엄마 하고 들어오는 순간에 엄마 품에 딱 안기는 거. 이 솔로몬의 기도가 이 샬롬의 기도라고 말할 수 있어요. 왜? 아버지 품에 딱 앉아서 자신의 기능을 다 하고 돌아와서 탁 앉는 거. 이걸 샬롬이에요. 그 샬롬의 기도인데 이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어린아이 유치원 가서 엄마 탁 안았어. 자기가 얼마나 대견해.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 그래? 아이스크림 줄까? 밥 줄까? 고기 줄까? 뭐 줄까? 뭐 줄까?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도 예배 시간마다, 기도 시간마다 아버지가 뭐 줄까? 질문할 수 있는 여러분 되셔야 돼요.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줄까? 질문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질문 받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떼써 달라고. 떼쓰는 기도 들어주셔요. 그러나 가장 지혜로운 기도는 솔로몬 같은 이 샬롬의 기도가 오늘 반드시 이루어지길 바래요, 여러분요. 내 사명 감당해 달라는 거야. 아버지 나라 확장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보물 이뤄 그 백성들 잘 다스리고 통치하고 재판해서 나가시고 이거 하는 지혜 달라는 거야. 그러니 하나님께서 감격하시 안 하셔? 감격하시잖아요. 여러분 오늘 예배도 그래요. 내 문제가 있어요. 내 기도 제목이 있어요. 그러나 가장 먼저 구할 것이 한번 해보세요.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나머지 더하시리라. 더하는 축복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여러분요. 나 필요한 거 필요를 한 다 아세요. 우리 필요 다 아세요. 그럼 우리는 뭐만 하면 돼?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돼요. 하나님께 필요를 채우세요. 그러니까 내가 매일 하는 것이 전도하라는 것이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대로 나로 말미암아 모든 열방이 복받게 하래잖아요. 한번 나로 말미암아 모든 열방이 복받게 하라. 그러면 그걸 계속 해나가시면 돼요, 여러분요. 그러면 누가 일하셔요? 주가 일하셔요. 한번 주가 일하십니다. 다시 한번 주가 일하십니다. 세상하고 달라요, 교회는. 세상하고 달라요, 하나님 나라는. 우리 내 눈에 보이는 거 1.5%에 갇혀서 필요를 찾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은 더 큰 영역, 하나님의 98.5% 안에서 찾기 위한 방법, 여기 입체적인 사고를 던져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요. 평면적인 사고를 하는 건 세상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의 입체적인 사고, 그 나라와 그를 구하면 더하는 복을 받는 거예요. 여기 솔로몬에게 뭐 줄까? 자기 사명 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맞다, 네 환경 내가 다 한다는 거야. 장수, 부 다 하는데 네가 사명 구했으니까 뭐야? 여기서 나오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 한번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그래서 이 분별이 나누다 이 뜻이에요. 분별, 그래서 나누다 이 뜻이에요. 반을 나누다 이 뜻이 어떤 뜻이? 그럼 송사를 듣고 백성들이 이제 문제가 우리 배웠잖아요. 솔로몬의 지혜가 뭐예요? 애기를 하나인데 엄마가 둘일 때 지혜로 재판했잖아요. 그게 대표적인 거예요. 이게 엄마는 둘이 아들 하나예요. 애기가 하나예요. 그러니까 서로 자기 아들이라 그래. 그럼 어떻게 판단해야 돼? 아기를 반 나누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진짜 엄마 나누라 그래, 안 나누라 그래? 안 나누라 그래요. 거기에 그게 지혜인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진짜 엄마는 안 나누라 그래요. 이것이 하나님 마음이에요. 사단은 여러분 나누라 그래요. 끌어가요. 다리가 찢어질 정도 끌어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플 것 같으면 놔줘요. 다음 기회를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이걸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요. 그럼 솔로몬은 얼마나 지혜가 있어요, 여러분요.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시간에 순간적 인사이트를 주신 것이 하나님이에요. 이거 듣는 마음을 주사, 이것이 그래요. 쇼메드라. 그래서 이게 뭐야? 샤마에서 나왔거든. 듣는 마음. 근데 이 쇼메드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그 통찰, 영적 통찰력, 인사이트한 거 있죠? 딱 문제가 생겼을 때 탁 떠오르는 거, 이걸 주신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말씀을 재판하는 것도 주시고 또 사명 감당해달라 기도하시고 지혜를 주셔서 송사를 듣고 인사이트로 즉시로 딱 이렇게 옳고 그름을 정확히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럼 우리가 이 시대에 적용할 것은 뭐예요? 영적 통찰력을 달라 기도하셔야 돼요. 영적 통찰력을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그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약속을 지키셔서 나를 왕으로 삼아주신 감사합니다. 또 제가 부족하니까 어린아이니까 출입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또 뭐예요? 지혜를 주셔서 영적 통찰력, 인사이트 달란 말이에요. 여러분 영적인 뭐야?
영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것이 있어야 세상과 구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통찰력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한번 기도하자. 기도해 성령을 받으면 성령은 생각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우쳐 주시잖아요. 그럼 내가 깨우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성령님께 깨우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잖아요. 그 영적 통찰력을 달라고 기도했던 거예요, 여러분요. 특별한 찬양도 내가 설교 말씀 얘기도 안 했는데 우리 집사님 권사님이 찬양도 너무 많은 찬양이야. 특별한 존재예요, 여러분요. 한번 당신은 특별한 존재다. 솔로몬 너는 특별한 존재다. 너는 전후 좌우 너 같은 사람은 다시는 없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게 얼마나 전후 좌우 특별한 걸작품이란 말이야. 한번 명철이 같이 다 외쳐봅시다. 당신은 걸작품입니다. 하나님의 걸작품이란 말이야. 그런데 전후 좌우 그 지혜가 아주 특별하게 너에게만 준 특별한 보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조건이 나오는 거야. 뭐가? 내 아버지 다윗의 행한 것 같이 한번 다윗의 길로 가자. 우리가 저 여로보암의 길, 다윗의 길 배웠어요, 여러분요. 그러면 저럴 때 또 아침에 말씀드렸어요. 여로보암의 길로 간 오므리와 아합이 어떻게 망했잖아요, 여러분요. 아주 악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윗의 길로 가는 게 기준이라는 거예요. 신약에 와서 누구의 길로? 예수님의 길로 가는 것이 여기 뭐야? 내가 또 내 날을 길게 장수하게 하고 왕의 통치기간도 길게 해주시고 또 이 모든 걸 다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누구의 길로? 예수님의 길로 가자. 한번 해보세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로 가자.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로 가기만 하면, 예, 힘들어도 예수만 믿기만 하면, 예수님의 가신 길로만 가기만 하면 내 날이 길리라. 내 날이 길리라. 이 축복을 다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나는 죽고 주가 살고 나는 없고 주만 있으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